처음에 뭐 빠대라고도 하고 하, 하부 하대라고, 아, 절곡 하대. 아니, 현장에서는 절대 그렇게 뭐 절곡 하대 막 이렇게 쓰진 않아.
맞아. 그렇, 마,
그냥 쓰는 게, 야, 빠따기 갖고 와, 뭐 이런다거나, 뭐 빠대 갖고 와, 뭐 이렇게 쓰다 보니까, 이제 처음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눈치껏 하기가 힘들지, 처음 듣는 거다 보니까.
어, 음, 음. 마, 마- 맞아요, 진짜로.
뭐 그런 거 말고도 마, 많이 있기는 있는데, 어, 시다라는 말도 원래 처음에 들어와서 이제 시다라고 하는데, 어, 시다 말고 뭐 좋은 말 없나?
<laughs>
뭐, 그러니까 가면은 뭔가 환경을 모르다 보니까 뭘 갖고 오라 그래도 거의 처-, 처음 듣는 용어고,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, 망치같이 생겨서 때려갖고 박는 것도 있고, 손으로 찍어서 박는 것도 있고, 그다음에 어, 눌러서 박는 것도 있고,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 보니까, 그러니까 뭐 딱히 어떤 용어라기보다는 야, 호치케스 갖고 와 그러면 아, 그거구나 생각해.
네, 맞아요. 예, 예. 아, 아, 망치가. 아,
야, 타이프 포치 이렇게 빨리 갖고 와 그러면은 갖고 올 수도 있고.
네, 그쵸. 맞아요.
그러니까 딱히 현장에서는 나도 그렇지만 용어를 전문적으로 쓰지를 않아서 철물점 가면 되게 당황스러워. 철물점 가서 호치케스 있어요 이렇게 말할 수도 없고, 심의 이제 치수들이 다 다르니까 그 심을 갖고 가지 않으면 그쪽에서는 또 그게 안 팔아서 구하기도 되게 힘들고, 그래서 그냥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그런 용어나 아니면 거기에 들어가는 부속에 대해서 뭐 미리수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헷갈려 하기도 하죠, 그런 거.
예, 맞아요. 음.
지인도 건축가 나오시는데 현장 가면 다시 다르거든요.
네, 맞아요.
용어를. 여기서 배운 거랑.
어,
내 현장에 와서 일하다가 또 우리 과장님 현장 가서 일하면 또 달라.
아, 아, <laughs>
말하는 명칭들이 또 다 달라서,
근데 이게 보고 계시면 눈치껏 있는데 저희 이제 전환을 할 때
어,
아,
또 용어가 되게 다른.
되게 말도 길기도 하지만 되게 좀 희한하고 되게 애매한 단어들이 많아서, 미식길이라고 하는 거는 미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, 원래는 그게 이제 물 타지 말라고 하는 거라 그냥 물꺾기라고도 하고, 원래 옛날에는 이제 대봉값이라 그래서 지붕 올릴 때 가장 큰 얼굴같이 생긴 거,
어, 아, 그래요? <laughs> 어, 물거. 에,
그걸 올리기 전에 무조건 가서 대봉비를 받았어, 주인한테. 삼만 원에서 오만 원 뭐 이렇게 넣어줄 때도 있고, 주인이 만약에 안 넣어줬다 그럼 그걸 좀 삐뚤게 달아놓지.
아,
십만 원 주면 그걸 닦아서 달아, 진짜 정확하게.
아, 아,
근데 그것도 뭐 대봉도 뭐 촛대 대봉, 망화 대봉, 중대봉 그런 종류들이 워낙 많은데, 지금은 이제 좀 많이 그런 것들을 없애면서 좀 함축시켜서 한 가지로 나오는 것 같아요. 프린트냐 무지냐 이 두 가지하고 색상 그 정도만 이제 하면 대봉은 대봉, 소봉 그거는 이제 한 가지로 돼서 그거는 좀 쉬워진 것 같고.
네. 음, 아.
아, <laughs> 아, 그렇구나.
일제시대 때 어, 일본 분들이 와서 이제 한국 사람들에게 일을 가리키고 하다 보니 음, 일본어가 <laughs> 많이 됐다라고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어,
그런데 그게 그래. 또 해배라는 게 우리는 또 이제 제곱미터, 평방미터라고 적잖아.
네, 맞아요. 네.
근데 이제 나도 그거를 한글로 이제 고객한테 해배당 얼마라고 할 때 그 해자가 헷갈리는 거야. 근데 어휘가 마, 어휘가 맞을 거야.
<laughs> 네, 어이가 맞더라고요.
어, 어.
네.
처음에 그래갖고 몰라가지고 고객한테 보내다가 인터넷에 검색해 본 적이 있어.
아, 음,
덴조 그냥 어, 야, 저 천장도 하니? 나는 그러거든. 보면은 이제 덴조라고 하면 이제 지붕이 있고 거기 안으로 좀 깊게 들어간 그 부분을 얘기해.
그렇죠. 그 안에 들어간
천장 시공하냐, 뭐 천장?
천장.
딱히 쓸 말은 없는 것 같아.
아, 된 진짜.
그러니까 그 시다발이란 거에 비슷한 거야. 나도 내가 그 창시자가 아니라 어디서 유래가 됐는지는 모르는데 그냥 의자 베이스는 딱 모양을 보면 진짜 의자같이 생겼어.
<laughs> 그치.
뭐 오징어 같은 경우는 뭐 코너 후레싱이라고도 하지만 진짜 오징어 같이 생겼어. 그리고 골뱅이 같은 경우도 진짜 우리 그 할, 그 할 때 그 골뱅이 같이 생겼어.
그, 맞아요.
어, 그렇게 생겨서 골뱅이라고 쓰는 거고.
처음에 대표님이 여기 이제 시작하면서 배우실 때도 그렇게 배웠어요?
그죠? 내가 이제 열아홉 살 때 시작을 했으니까 그때 시작할 때는 솔직히 부자재라는 게 없었어.
오, 아,
메인 판 있었고 용마루하고 뭐 촛대대봉이라고 물받이, 덴조, 뭐 하이다 이런 거는 전혀 없었으니까.
음, 한 막, 아,
그런데 이제 또 의자 베이스라는 건 징크에 들어가는 또 절곡은 아니었어 원래.
음,
T바를 원래 징크 쪽에서 쓰다가 징크도 퓨전으로 바뀌고 칼라 강판도 외벽에 진출이 되면서 이제 용어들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, 도면 보내봐 보면 어 이게 의자 베이스구나 라는 걸 알게끔 서로가 좀 공용이 되지 않았을까.
음,
공사 현장에서 다 의자 베이스, 오징어 이렇게 부를까요?
음, 근데 나는 주문 받을 때 그런 것 같아. 그 기역자 후레싱 있나? 이렇게 물어보고, 디귿자 유바라고 하지 우리는. 근데 디귿자 후레싱 있나? 뭐 이렇게 물어보고, 창문 후레싱 같은 것도 어떻게 보면 프로스펙스 같이 생긴, 어.
음. 아,
그다음 엘바는 나이키 절곡이라고 하고.
네, 아예,
이게 너무 티타늄도 너무 비싸고 그 오리지널 자체가 너무 비싸. 거기서 이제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 된 게 이제 알루미늄 징크.
음,
알루미늄 수축 팽창이 너무 심해서 많이 운다라고 얘기를 하지.
음,
그 다음에 편하고 가격도 저렴해지게 나온 게 이제 리얼 징크라는 게 이제 칼라강판 판재랑 똑같은 판재를 사용하는데 영 점 오 티.
리얼 늘, 아, 더,
그럼 그 자재는 무엇으로 이렇게 도장이 돼 있는지 혹시 아나? 그냥 철판이라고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야.
아, 그럼 그, 그 부분은 어, 위에다가 띄워줘요. <laughs>
여기서 잠깐! 저희 에이치엔메탈릭은 징크 칼라강판을 전문으로 생산하는 건축 외장재 회사입니다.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절곡 절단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. 저희 에이치엔메탈릭에서는 자사 쇼핑몰도 운영하고 네이버, 쿠팡 등 온라인 쇼핑이 가능합니다.
거의 백 가지가 넘게, 백 가지가 뭐야, 한참 많지. 피스의 종류는 황금색 피스, 그게 가장 저렴한 피스지.
네. 음,
이제 뭐 스댄이 가장 어, 많이 사용을 하는 제품이기는 하겠지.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매그니 재질로 된 이제 육이오, 육이공, 육삼공 앞에 육자가 들어가는 게 육 밀리미터야.
매그니, 육이오,
길이 자체를 따져서 이제 앞에 육자를 같이 붙여주는 거지.
음, 음,
그래서 우리 삼십팔 밀리미터도 보면은 앞에 육자가 육 슬라이스 삼십팔, 어, 삼십팔 이렇게 적혀 있어.
아, 삼팔, 아예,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니까 그게 팔짜리도 있고 십이짜리도 있고 그 두께 따라 다르고 머리가 큰 것도 있고 머리가 작은 것도 있고 납작한 것도 있고 둥근 것도 있고 <laughs> 대부분은 그런 것 같아.
아,
내가 발주 넣는 공장에 있는 피스가 답이다라고 생각을.
음.
자, 이제 길 지나가던 얼굴 없는 숨은 고수분을 지금 모셔왔는데
처음 시작할 때는 나는 배울 데가 없었지.
<laughs> 시조라니까.
초가집들 개량해가지고 양철 지붕으로 일 세대 넘어가고 그게 개량이 돼가지고 칼라강판이 나오면서 뭐 그때는 이제 망치, 톱, 구십 밀리미터 저기 대못 한 박스, 어, 삼 인치 한 박스 사오면은 이제 그거 가지고 한 세 채, 네 채를 때리니까. 근데 대신에 이제 사람이 죽어나지.